아니 데미지가 들어가잖아. 무슨 뜻이야? 잡을 수 있다. 오늘은 엘든링! 오늘 소울라이크가 무엇인지 알아보는 그런 시간. 얘들아 잘 부탁한다. 어떻게든 되겠지? 말을 건다.
Oh, yes.
당신은 빛바랜 자군요.
Tarnished, are we? Come to fortunately for you, however, you are maidenless.
하지만 참 슬프지요. 당신은 무녀 없는 자입니다. 아, 여친 없단 뜻이구나. 뭐 이 자식아?
Without guidance.
죽여? 죽어 이 자식아.
You very well. If you mistake kindness for frailty of coalescence,
오! 오! 개센데.
you die nameless.
오! 오! 왜 이렇게 빨리. 야, 엄청 센데? 여친이 있는 자라는 건 강하구나. 잠깐, 잠시만요. 이번 생에서는 싸우고 싶지 않은데 잠시만요.
천궁을 친 자 그 무게를 견뎌라.
TTTTTTTTT TTTTTT 적을 만들었다.
키읔키읔 니은.
TTTTTTT 쫓아온다. <laughs> 쫓아온다. 꽃다발 들고 쫓아온다. 오씨, 개무섭네. 저건 또 뭐야?
엘든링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잠시만. 잠시만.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트리가드? 뭐야? 아니야. 레벨로 찍어 누르는 게 정답이라는 건 알아. 아는데 데미지가 들어가잖아. 아니 이게 미스가 뜨거나 데미지가 안 들어가면은 포기하겠는데, 아니, 데미지가 이만큼 들어간다니까? 아니 데미지가 들어가잖아. 아니, 무슨 뜻이야? 잡을 수 있다. 아, 물약을 못 맞게. 아이씨. 아, 커피가 부족해서 그래. 카페인이 부족해서 그래. 아, 원래 카페인, 알코올, 니코틴 들어가면 다 괜찮아져. 몇 회째냐고요? 저도 모르겠어요. 그것이 알고 싶다. 아, 이제 좀 짜증나려고 그래. 아니야, 짜증나지 않아. 그저 게임일 뿐이야. 소울류가 처음인데 이 정도면 잘한다고? 일단 해볼게. 아, 소시지 머핀 먹을래? 베이컨 맥머핀 먹을래? 말고기로 해줘. 말고기. 말고기 맥머핀. 와라.
아, 까! 아씨. 아씨, 야. 갑자기 왜 이렇게 로딩이 오래 걸려? 왜 그래? 이제 슬슬 트리가드 기권하고 싶은 거야? 야, 뭐 하는 거야? 안 일어나? 일어나, 이 자식아! 아직 잘 시간 아니야. 일어나, 나랑 싸워야지. 트리가드, 일어나. 아직 안 돼. <laughs> 아직 못 가. 그때 첫날도 킬각이 조금 보이긴 했어. 근데 그게 열받는다니까? 제일 많이 깎았다. 아, 솔직히 될 뻔했다고 생각했는데, 아, 이번엔 된다고 생각했는데. 아, 트리가드, 트리가드, 아, 씨. 아, 방패가. 어? 와. <laughs>
권수페 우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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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권수페 우승.
고맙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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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권수페 우승, 권수페 우승, 권수페 우승. 13시간. 3200을 준 거야? 트리가드 잡을만 하네요. <laughs>
Goodbye for now.
뭐야 이거. 아이씨. 저희 인벤토리? 에? 조졌다. 거지다. 나의 트리가드의 3200. 아.